안녕하세요, 오렌지킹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뭔가 이 초록색 박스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 박스에는 뉴발란스 카사블랑카 테니스 클럽이라고 적혀있고 이미 눈치를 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위쪽에는 이제 Idealist를 이제 프랑스어로 불어로 적힌 Idealist, 그 다음에 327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먼저 박스를 열어보죠. 오늘 소개해드릴 신발은 카사블랑카 뉴발란스 327입니다. 카사블랑카라는 브랜드를 들어보신 적 있나요? 저는 잘 몰라서 검색을 <laughs> 해왔어요. 검색을 해왔는데 나만 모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굉장히 이미 인터넷에서는 화제가 많이 되었고 신발 좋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도 이 모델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서, 카사블랑카는 프랑스에서 활동하는 모로코 출신의 디자이너 샤라프 타제르가 만든 브랜드입니다. 프랑스의 스트리트 브랜드 피갈 아시죠? 이 피갈의 공동 창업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루이비통이 소속된 그룹인 LVMH 그룹에서 매년 실시하고 있는 이 신예 디자이너를 뽑는 LVMH Prize 2020 Prize에서 최후 8인에 들은 굉장히 유명한 디자이너라고 지금 승승장구하고 있는 디자이너라고 합니다. 그런 분과 이 뉴발란스가 함께 협업해서 만든 신발인데, 이 모델이 처음 인터넷에서 봤을 때는 저는 굉장히 뉴발란스 같지 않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굉장히 옛날 신발 같기도 하면서 뭔가 이 뉴발란스의 N 로고도 굉장히 큼직하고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이 toe box의 디자인이 굉장히 이뻐 보이는 거죠. 이 모던 클래식이라는 말을 썼더라고요. 1970년대의 러너를 베이스로 이 모던하게 현재에 맞게 리파인한 그런 제품입니다. 동시에 그냥 만들어진 것은 아니고 스포츠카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뭔가 이 뒤쪽에 보면은 굉장히 뭔가 이 스포츠카의 우락부락한 엉덩이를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삼각김밥을 <laughs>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처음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이 고급 명품 구두, 슈즈에서 볼 수 있는 이 드라이빙 슈즈 있죠. 드라이빙 슈즈 이게 뒤쪽으로 이렇게 올라온 디자인을 볼 수 있는데 드라이빙 슈즈 느낌이 많이 납니다. 물론 이 신발을 샤라프 타제르가 디자인한 것은 아니고 이제 카사블랑카와의 협업으로 나온 컬러의 제품이에요. 뉴발란스에서 말하길 궁극의 여가용 신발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카사블랑카의 의류를 보시면 정말 휴양지에서 입을 법한 뭔가 실크 셔츠라든가 굉장히 화려한 패턴과 그림, 그리고 하늘하늘한 소재, 이런 의류들이 주를 이루고 있어요. 이 카사블랑카는 모로코에 있는 도시명이기도 하고 실제로 샤라프 타제르가 이제 휴식을 할 때 가서 뭔가 이 신나고 즐겁고 뭔가 이 스트레스는 다 내려두고 약간 이런 이미지를 가진 그런 브랜드란 말이죠. 그 브랜드 카사블랑카의 미적 감각과 완벽하게 떨어진 신발이라고 타제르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카사블랑카의 첫 번째 협업이라고 합니다. 타 브랜드와는 첫 번째 협업. 자, 외관을 한번 살펴볼게요. 주황색과 오렌지색과 이 그린 색상의 대비도 상당히 강력하고 동시에 1970년대 올드 슈즈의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초록색과 흰색으로 되어 있는 신발은 조금 얌전하지만 그래도 클래식함이 확실히 있죠. midsole도 그냥 하얀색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아이보리색, 좀 더 짙은 색과 연결이 되어 있고, 그리고 신발에 전부 좋은 소재가 쓰인 그런 느낌이에요. 있죠. 앞쪽 스웨이드도 그렇지만 이 N 로고에 있는 가죽도 상당히 부드럽고, 그 전체로 쓰인 이 펀칭 홀이 있는 이 흰색 가죽 또한 예사롭지 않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굉장히 고급 신발을 보는 느낌이 확실히 나요. 그리고 뉴발란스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처럼 굉장히 만듦새도 굉장히 훌륭한 신발입니다. 그리고 이 가죽이 쓰여서 저는 좀 무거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상당히 가벼워요. 네, 상당히 가볍고 신발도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인솔도 보니까 오솔라이트 인솔인데 두께가 상당한 인솔을 넣어주어서 신었을 때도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이 오렌지색은 모로코에서 영향을 받은 컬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모델을 켄달 제너가 신어서 굉장히 화제가 되었었다고 해요. 굉장히 특이한 신발이기도 하고, 저 신발 뭐야 했는데 측면에 커다랗게 N이라고 써 있는 거죠. 뉴발란스야 라고 말하는 것처럼. 그리고 의류 같은 경우에는 또 재밌게도 트래비스 스캇이 이 하늘하늘한 실크 셔츠를 입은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었습니다. 처음에 이 모델이 이제 뭐 Idealist라고 써있는, 이 불어로 써있는 Idealist라고 써있는 이 광고와 함께 딱 등장했을 때 잘 될 것 같기도 한데 잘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솔직히 들었었는데 괜한 걱정이었고요. 굉장히 지금 인기가 많습니다. 이 모델뿐만 아니라 이후에 발매될 또 다른 뭐 흰검, 뭐 흰회 등의 정말 무난하지 않을 수 없는 컬러들이 또 대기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327에 대한 이 관심도 굉장히 높은데, 특히 이 카사블랑카 협업 모델들이 지금 굉장한 몸값을 자랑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이 뉴발란스, 최근 뉴발란스 992 재발매와 함께 다시 한번 뉴발란스가 지금 이 스니커 씬에서 이 뜨거운 감자가 되어가고 있는데, 이 327 모델을 직접 보니까 어쩌면 뉴발란스의 새로운 얼굴이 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후속으로 나올 컬러도 저도 굉장히 관심 있게 보고 있고, 그리고 제가 실제로 보니까 소재가 정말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신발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요. 응원의 메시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